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는 Sonic.exe 3.0 폴더라는 모드이고요. 이거는 이제 3.0이 무산되면서 안 나온 노래들이 있잖아요. 그걸 어떤 사람이 뭐 어떤 식으로 구해서 모아둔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럼 플레이게. 야, EXE 모드 중 가장 평범하고 귀여운데? 귀여운 뽀짝한데? 너무 귀여운데? 그래, 사닉이나 뭐 그런 애들 말고 이렇게 좀 만들어. 얼마나 귀엽고 좋니? 항상 이상한 거 뭐 어디 팔다리한테 자르던가 병맛으로 만들던가 아주 그냥 좀 힐링 모드도 하나 만들자. 노래도. 뭐야? 오! 설마 피하는 거 있니? 일단 다시 하도록 하죠. 아, 저렇게 뜨는구나. 보프 몸에. 일단 도르마무. 언제 피하는 거야 근데? 정확히 어느 타이밍 눌러야지? 일단 스페이스바 연타하고 있거든요? 너무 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누르면 죽을 것 같고 모르겠네. 근데 저거 하나 때문에 좀 덜 귀여워졌어. <laughs> 그냥 이 상태로 무난하게 흘러갔으면 좋았을 텐데.
하트민점이 하트님 구독 감사합니다.
왜 이래? 왜 이래? 불안하게 또 왜 이래? 왜 이래? 너 왜 그래? 뭔데 노래 끊겼어? 이거 버그인가요? 노래 이상한데요? 아, 끊긴 게 아니네요. 웃고 있네요. 싸가지 없는 놈. 또 뭐 하려고? 또 어디 변하려고? 아, 귀엽게 그냥 가자. 귀엽잖아 지금. 너 인기 많아 지금. 시청자 시청자 귀엽다고 난리인데 이 자식 뭐예요? 귀엽다고 말한 거 취소할게요. 진짜 그냥 평범한 게 만들면 안 됐나? 얘네들은, 제작자들은 평범한 걸 싫어하는구나. 그래, 개성 있는 거 좋지. 얘가 무슨 괴물이 됐어. 더 이상 고슴도치도 아니야. 얘는 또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? 얘도 이름이 따로 있겠지? 분명 있겠지? 빅풋 소닉? 은 아니겠죠?
야, 배경은 근데 왜 이렇게 쓸데없이 또 이렇게 귀염뽀짝하냐? 잘 만들었냐, 배경은? <laughs> 근데 너무 안 어울린다, 지금 내 앞에 있는 저 소닉은. 이 배경이랑. <clears throat> 차라리 배경도 핏빛 바다로 물들이지 그랬니? 그럼 좀 괜찮았을지도? 아, 어쩌지 노래 길이가 괴랄하다 했다. 소닉도 괴랄하게 바뀌었네. 호그라 하네요. 이름이 호그야? 그냥 호그야? 이름 대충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은데? 뭔가 어디서 대충 들어본 이름인데? 호그? 호그라 스코치드는 뭐야? 뭔 소리야? 아! 근데 이거 그거 안 나오네. 그 기미가 안 나오네. 그러고 보니까 나쁘지 않으시도 그러면? 그 조그만 게 아주 그 조그만 게 더한다고, 쬐깐한 게 더한다고 아주 그냥 어떻게든 세 보이려고 어? 성질대다가 지금 커다란 이로 변하니까 바로 그런 거 없는 거 봐. 그냥 자기 기세로 찍어 누를 수 있으니까. 이래서 치와들이 아주 그렇게 지랄 발광을 하는 거야. 대형견 봐봐. 가만히 있어도 무섭다니까. 아, 변신 전이 호그고 변신 후는 스코치드. 아, 그래? 오케이. 정리 고맙고요. 야, 근데 쟤 왜 이렇게 인형 탈 쓰고 있는 거 같냐?
인디 스타일님 구독 감사합니다.
엄청 인형 탈 쓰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?
보프 뒤에 빨강 링이 있다고요? 저거 조명 때문에 빨개 보이는 거 아니야? 방금 뭐야? 뭐 한 거야? <laughs> glitch 효과 뭐 한 거야? 나쁘진 않네요. 원작 괴담, 괴담에서 호그가 나오는 해적판 게임이 호그 빼고 지워져서 뭔 소린지 모르겠고요. 이런 뭐 괴담이야 이것도? 그래? 뭐 한번 찾아봐야겠네 그러면 또. 보프 얼굴 쪽에 뭔가 노란색 점 같은 게 있는데 나 이거 모니터에 묻어있는 먼지인가? <laughs> 여러분도 보이나요? 그 왼쪽 키 누를 때 보라색, 그냥 분홍색 왼쪽 키 누를 때 보프 오른쪽 눈에 노란색 점 같은 게 있거든요? 아니네, 내 모니터 묻은 먼지가 아니구나. 보프 쪽을 따라가네? 뭡니까? 얘네 얼굴이 이렇게 새까매요? 병맛이니? 우리 보프도 3D네? 얘도 뭐 괴담 있나요 설마? 아니면 그냥 병맛인가? 아, 또 밈인가? 밈 중에 하나인가? 아니면 또 그 뭐 creepypasta인가 뭔가 하는 그런 건가? 밈 아니고 파스타도 아니야? 그럼 뭘까?
구남매제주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 잠깐만, 채팅 보면서 하고 있는데 좀 힘들다.
야, 이게 제일 정상인데? 그러고 보니까 얼굴이 좀 까만 거 빼면 얘가 제일 정상이네. 나름 귀여울지도? 나 쉬는 시간 안 주니? 나 계속 채팅창 좀 보고 줬다. X 테리온? 그게 이름이야? 이름이 뭔데 이렇게 멋있어? 얘는 EXE가 아니야? 그럼 여기 왜 나왔대? 좋아요. 끝났네요. 얘는 또 도트니? <clears throat> 너 그러고 보니 평범하다, 너클즈? 또 평범한 모습은 또 오랜만이네. 이건 노래가 몇 분짜리일까? 왜 시간이 저렇게밖에 안 나와?
뭐야, 우리 보프랑 걸프 동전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귀엽네. 그치? 안전빵으로 하나씩은 들고 있어야지. 한 방에 죽는 일은 없게. 여기는 하나만 들고 있어도 일단 한 턴은 사니까 보험용으로 하나 들고 있네. 하, 그럼 그렇지 뭐. 너 기대도 안 했다? 넌 어떻게 변할까? 정말 궁금하구나. 미쳐버리네. 아이고야, 글리치니? 아이고야, 진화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진화를 했네요. 아이고야, 디지몬이었어요. 너클즈몬이었어요. 내가 흑화로 했네. 암흑진화 해버렸네. 암흑진화. 얘는 이름이 또 어떻게 될까? 뭐 사이클론 너클즈냐? 이름은 하나밖에 없는 거 보니까 카오틱스? 아닌가? 잘못 읽었나? 너클즈로 위장한 컴퓨터 바이러스라고? 진짜 디지몬이야? <laughs> 아, 컨셉이 진짜 디지몬이야? 뭐야 이거? 그 극장판 있잖아. 바이러스 나온 걔 이름 뭐더라? 암튼 야, 진짜 뭐 디지몬이랑 컨셉이 바이러스구나. 심지어 생긴 것도 비슷해. 뭔가 길쭉길쭉한 게 팔다리. 빨라졌어 갑자기. 카오틱스? 잘못 본 게 아니구나. 이름이 카오틱스. 이름 멋있네. 뒤에 몬이라는 글자 하나만 더 붙이면 완벽할 것 같아. 카오틱스 몬. 이 상태로 디지몬 세계관이 가도 전혀 이상할 게 없을 것 같아. 오메가몬인가? 아, 아닌데 그거. 그 누구지? 이상한 바이러스 같은 디지몬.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. 어허, 그거 나 줄 거니? 주네요.
언제 끝나? 언제 끝나? 아, 좋아요. 끝이 났네요. 뭐죠? 아, 나 아니구나. <laughs> 깜짝아. 얘 테일즈 뭔데 분위기 잡고 있어? 우리 보프랑 피코는 동물로 변했네? 귀엽네요. 피코도 변한 게 나오네. 피코는 의외다? 뜬금없이 웬 피코 근데? 걸프도, 아, 걸프 나왔구나. 아까 나왔지. <laughs> 오, 야, 피코 쏜다. 야, 든든하다. <laughs> 야, 우리 피코 총 쏜다. 아주 든든해. 테일즈 그 어른이 왔는데 이 싸가지 없게 그 뭐냐 그 그림자를 가리고 있네? 어디서 배워먹은 못돼먹은 버릇이야. 행동이야. 레큐이탈? 뭐야? 얘 이름이야? 제가 채팅 좀 와볼게요. 아, 너무 많이 들렸다. 피코가 자꾸 막 뭔가 좀 땀 흘리면서 흠칫흠칫 하는데 뭐 날라오나? 왜 저런데? 아니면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건가? 오, 위치 변경. 얘 이름이 레큐이탈? 아, 그래? 테일즈 아니야? 얘도 설마 뭐 테일즈를 탈을 쓴 또 다른 존재 뭐 그런 거야?
연현성님 구독 감사합니다.
깜짝아. 아니, <laughs> 애들이 흠칫흠칫해 자꾸. 아무것도 없는데 나도 놀라잖아. 뭐 날라온 줄 알고. 틀리면 그러나? 아, 틀리면 그러네. 야, 미안하다 얘들아. <laughs> 틀리면 흠칫흠칫 하는구나. 아닌데? 아닌가? 모르겠네. 예. Yeah. 끝났나? 웃어? 너 뭐 진화하니? 너도 진화해? 너도 디지몬이야? 넌 무슨 몬일까? 너도 바이러스니? 뭐야, 이렇게 끝나? 이게 다야? 예.
일단 Sonic.exe 3.0 폴더라는 모드였고요. 이거 4개 이렇게만 일단 1편을 올리고 여기서부터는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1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